개귀엽네. 어? 자, 그러면 슬슬 한번 볼까요? 우리 야란 피비 한번 맛만 볼까요? 잠시만요. 슬슬 우리 야란 피비 한번 맛만 볼까? 가자. 자, 그러면은 아, 진짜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신규 캐릭터 플레이. 아, 야란 빗속을 걷는 유객. 아, 너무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진짜. 이번에 한번 오랜만에 보는 만큼 맛깔나게 재미나게 야물딱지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할 거 있나요? 가시죠.
성 밖으로 가신다고요? 요즘 밖은 위험해요. 비 오는 날만 골라서 약탈하는 강도가 있답니다. 가랑비는 구조 요청 서리를 덮을 뿐 아니라 약탈의 흔적까지 씻어버리죠.
강도가 있어? 야, 근데 진짜 야라는 그냥 캐릭터 분위기가,
그래요? 잘 됐네요.
어?
아니, 그러니까 야라는 그냥 캐릭터가 분위기가 존나 멋있다니까?
<laughs> 손님 간도 크시군요.
야, 이 비오는 날에
멈춰라! 값진 물건을 모두 내놔! <laughs> 가, 강도다!
딱 걸렸어!
오래 기다렸지?
우리 리월의 다크 히어로 누님이 오신다. 오!
마침 나도 지루하던 참이었거든.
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야란 누님은 활 쏘실 때 발로 쏘신다고? 야, 무슨 뭐 카지노, 카지노 마담 같아. 이 누님은 활 쏠 때 발로 쏴. 오. 야, 약간
잡았다.
잡았다. 내 마음도. <laughs> 뭔가 뮤직비디오도, 야, 약간 뮤직비디오 보는 것 같냐? 와!
누군가가 내 계획을 너희한테 유출했는데 너흰 도망치지도 않았군.
저도 잡아주세요. <laughs> 느려.
그럼 솜씨를 구경해볼까?
야! 나오나? 야! <laughs> 야라는, 야라는 이 포즈가 맞아. 저 포즈가 야라는 맞아.
얍!
딴. 와.
살려주세요. 항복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제야 잘못한 걸 알겠어?
어.
근데 내 인내심은 바닥났는걸.
어.
잠시만요. 누가 당신의 행적을 노출했는지 알고 있어요.
<laughs>
말해드릴, 아니, 직접 모셔드릴게요.
멍청하진 않은 모양이군. 일어나. 자, 만나러 가볼까?
야, 컨셉 확실하다.
네 친구들을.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약간 호불호가 갈릴만한, 난 좋았는데? 아니, 근데 여기. 아니, 나 맨 처음에 좋았던 게, 딱 이 비오는 분위기.
성 밖으로 가신다고요?
약간, 야란이 캐릭터가 약간 그 리월의 다크 히어로란 말이야.
요즘 밖은 위험해요. 비 오는 날만 골라서 약탈하는 강도가 있답니다. 가랑비는 구조 요청 수저기를 덮을 뿐 아니라 약탈의 흔적까지 씻어버리죠.
이 어둠 속에서 조용히 이제 시민들의 말을 들으며
그래요?
정보 입수하고 바로 이제
잘 됐네요.
<laughs> 손님, 간도 크시군요.
직처, 즉결 처형하러 가는.
멈춰라! 값진 물건을 모두 내놔!
완전 파티, 근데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딱 그 등장신에서 일러스트 나올 때 약간 파티피플 야란인 줄 알았어.
강도다! 사람 살려!
오래 기다렸지?
파티피플 야란인 줄? 와, 슥 나타나는 거.
마침 나도 지루하던 참이었거든.
딱 파티피플 야란으로 딱 나와주고 <laughs> 그리고 약간 분위기 브금 느낌도 약간 되게 복고 느낌 난다 해야 되나? 빠밤빰. 어. 야, 약간 이 클럽의 약간 저 몽실몽실한 조명 느낌 좋아요. 어, 약간 레트로풍 느낌 맞아. 어.
잡았다.
그리고 야란 스킬이 진짜 멋있는 게 이 은신하면서 줄 이은 다음에 잡았다 하고 딱 죽이는 게. 근데 얘는 부하들 얘, 얘 따까리들인가? 얘는 뭐야? 얘는 누구야?
너희가 내 계획을 너희한테 유출했는데 너흰 도망치지도 않았군.
야, 존나 멋있어. 여기서 느려.
그럼 솜씨 구경해볼까?
바로 궁! 짠! <laughs> 그냥 포즈부터가 일단 자신감이 넘치잖아. 포즈부터가 자신감이 넘치잖아. 주사위로 마구마구 때려주고. 아,
살려주세요. 항복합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제야 잘못한 걸 알겠어?
아, <laughs> 아 나도 보물사냥꾼이요.
근데 내 인내심은 바닥났는걸.
나도 보물사냥꾼을 노려볼까? 나도 보물사냥꾼 하면은 야라 누나가 잡으러 오냐?
잠시만요. 누가 당신의 행적을 노출했는지 알고 있어요. 말해드릴, 아니 직접 모셔드릴게요.
오늘부터 보물사냥꾼 좀 노려봐야겠구만.
멍청하진 않은 모양이군. 일어나. 자, 만나러 가볼까?
누굴?
네 친구들을.
나를? 아, 너무 멋있어. <laughs> 여기서 이제 음지에서 활동하는 이제 마피아 보스 같은 여가무 같은 느낌.
응.
여기 있습니다, 누님. 어, 그래? 갈게. 딱 묶고.
누군가가 내 계획을 너희한테 유출했는데 너흰 도망치지도 않았군.
야,
그럼 솜씨를 구경해볼까?
궁이 진짜 멋있다. 와, 야, 궁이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저 창백한 입술도 되게 잘 어울려.
会いに行きま しょう。
종평! 야란이 야란했다.